하나만 있었으면 좋겠고 1위의 힌트를 만나보겠습니다. 힌트 주세요. 근데 패션이 다 달라. 몸으로 봤을 때는 거의 시원이 형이랑 비슷한데? 키도 크고.
네.
근데 패션은 저렇지 않아. <laughs> 우리 시원이 형은 깔끔해.
네.
두 번째 힌트 볼까? 와,
와, 진짜 좋긴 좋구나.
나 진짜 짜증날 것 같아. 아, 몸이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근데 저렇게 몸 좋으면 먹고 싶은 거 못 먹어요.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
그니까요.
아, 그래서 옷을 저렇게 입고 다녔나 봐.
아, <laughs> 그런 거.
몸이 좋으니까 아무거나 걸쳐도 이쁜 거야.
아,
피규어 선택 우선권을 제가 여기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의상 이렇게 또 주셨는데 넙죽도 받아야죠.
그쵸.
덥석 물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laughs> 아, 어떤 걸 하지? 여! 여!
오늘 슈퍼주니어 형님들이 안 나오셨어요. 꼭 나와야 돼요.
바꿔줘? 바꿔줘?
바꿀까요? 한번? 한번 바꿀까요?
그래. 아유, 사실 몸 하면 시원이지.
그쵸.
최시원이지. 몸 되게 좋아.
몸이 워낙 좋으시고, 딱 보면은, 와, 시원이 형일 것 같아요. 뭐 시원하잖아요, 그죠?
잠깐만. 여기 있다. 이게 떨어져 있었어. 바꾸자. 아.
1534세대 남녀가 선정한 최강 바디 아이돌 대망의 1위! 2위보다 무려 10% 더 높은 27.9%! 압도적인 지지를 받은 최강 바디 아이돌 2PM 택연!
야.
아,
특히 이준과 달리 20대 후반 남자들로부터 높은 지지를 받았는데, 그가 이런 높은 지지율로 최강 바디 아이돌 1위에 등극할 수 있었던 이유는? 먼저 원조 짐승돌이라는 점! 아이돌 몸짱 열풍의 불을 제대로 활활 태운 2PM. 그 중에서도 가장 돋보이는 우월한 몸매의 이 남자! 짐승돌 하면 2PM, 2PM 하면 찌택연!
제가 보기엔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이 옷 찢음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찌택연의 최강 바디. 하지만 그의 이런 몸이 그냥 나온 것은 아니었으니 꾸준한 운동은 기본! 완벽한 몸을 위해 식단 관리까지 세심하게 챙기는 노력파라는 사실.
거기에 185cm라는 크고 건장한 기럭지까지 더해져 균형 잡힌 몸매 완성! 근육, 키, 전체적인 밸런스까지. 이게 바로 무결점 완전체 바디. 최강 보디 아이돌 1위 2PM 택연.
아, 근데 진짜 압도적이네요. 2위와 10%가량 지지율 차이가 난다고 하니까 대한민국 그 근육돌 하면 뭔가 택연 씨가 많은 또 이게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와. 네. 네.
많은 분들이.
예, 맞아요. 어떤 주제를 얘기했을 때 뭔가 딱 떠오르는 게 1위를 한 것보다 뭔가 좀 더 부러운 것 같아요. 그 사람의 이미지라는 게.
그럼 얘 때문에 지금 우리가 <laughs> 몸을 만들고 막 이러고 있다는 거라는 거잖아.
네. 네네.